안녕하세요, 백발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밖에 비도 오고 기분도 꿀꿀하고 하니까 이 정부 들어와서 왜 우리 부동산들이 이렇게 힘든지 몇 가지 짚어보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밥을 안 먹어가지고 이 핫바 하나 먹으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. 이거 얘기해야 되나? 이건 곤란한데 얘기하면. 이거 그냥 얘기 확 해버려. 이거 진짜 답답해 미치겠네 진짜. 그냥 부동산이고 나발이고 뭐고 그냥 씨발 얘기 다 해버려 그냥. 답답해 미치겠네. 이거 진짜 맛있네요. 그냥 총대 메고 다 얘기해버려. 씨발 진짜. 참자 참어. 그래도 이 부동산으로 평생 먹고 살아야 되니까 참자 참어. 그냥 내가 못나서 힘든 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유, 못난 놈. 오늘은 제가 겪었던 황당한 얘기 하나 영상 찍어 볼까 합니다. 이 제가 보기와는 달리 배움이 많이 부족하고 이게 나름 거칠게 인생을 살아서 욕도 잘하고 성격도 진짜 콸콸합니다. 근데 이 욕 때문에 벌어진 에피소드인데 오늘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때는 한 바야흐로 한 7년 전 정도 됐을 거예요. 옆에 우리 같이 있는 동료 직원이 이 경매받은 원룸 건물에 원룸을 계약을 했는데 계속 옆에서 전화로 그 임대인하고 실갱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뭐 복비가 어떠니 저떠니. 그래서 제가 옆에 가만히 듣고 있다 보니까 하도 답답해서 전화를 제가 뺏었죠. 아, 전화 줘봐 하고 제가 딱 전화를 받으면서, 아, 제가 사장입니다, 말씀하십시오 하니까, 아, 이분이 뭐 보증금도 깎이고 월세도 깎였는데 복비를 자기가 그만큼 못 주겠다면서 막 반말로 막 엄청 싸붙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계속 듣고 있다가, 아, 욕을 갑자기 하는 거, 이 새끼들이 뭐 일도 족같이 해놓고는 뭐 복비는 다 받으려고 한다고 막 욕을 막 갑자기 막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계속 듣고 있다가 도저히 못 참아서, 아, 사장님, 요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, 딱 하고 말씀을 하니까 이분이 갑자기 막 저한테 욕을 막 살벌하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갖다 그냥 싸붙였습니다. 야, 이 부동산 하니까 우습게 보이냐, 야, 이 진짜 입에서 나오는 대로 욕을 막 갖다 싸붙였더니만 이분이 너 거기 어디야 이 새끼야, 너 당장 내가 쫓아간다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, 야 그래 쫓아와, 쫓아오는 새끼 치고 무서운 새끼 하나도 없더라 임마. 상봉동 115에 20번지니까 지금 당장 오라고 이 새끼야. 그렇게 하고 전화를 확 끊었습니다. 이 정확하게 15분 정도 지났을 거예요. 부동산 문이 꽝 하고 열리면서 어떤 중년 남성과 그 밑에 진짜 100kg 넘는 온몸에 문신 다 한 똘마니 건달이랑 여기 사장 어디 있어 하고 들어오는데, 아, 기분이 아주 막 쎄하더라고요. 아, 이거 죽었구나. 그래서 보시면 저희 부동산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기서부터 사장 어디 있어 하고 들어오는데 마침 저희 그 같이 있던 동료가 손님이랑 있어 가지고 제가, 아, 전데요, 지금 여기 손님도 있고 하니까 이 룸으로 가서 조용히 얘기하자고 그러면서 제가 안내를 했더니만 그 따라온 똘마니가 이 새끼가 그러면서 옆에서 계속 주먹질을 하더라고, 옆구리를 이렇게 천천히. 그래서 일단 여기 룸에 앉히고 흥분을 가라앉히게 했죠. 커피도 갖다 주면서. 그랬더니만 이 중년 남성이, 야, 이 새끼야, 내가 진짜 건달밥 먹으면서 태어나서 이렇게 심한 욕 얻어먹은 적 처음이라고 그러면서 너 이 새끼 이제 오늘 죽었다고 막 그러더라고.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사람보다도 옆에 같이 따라온 뭐 시키면 다 할 것 같은 그 똘마니가 더 무서웠습니다. 막 등치는 100kg 넘어가지, 온몸이 다 문신이지, 진짜 시키면 바로 형님 명령만 내려주세요 하면 바로 달려들 것 같은 그 어린 친구가 더 무서웠지. 그래서 일단 진정을 시키고 얘기를 했죠. 아, 사장님, 사장님 같으면 얼굴도 안 보이는데 먼저 욕을 그렇게 하시는데 가만히 있었겠냐고, 제가 언제 먼저 욕을 했냐고, 사장님이 먼저 저한테 욕을 막 살벌하게 하니까 저도 뭐 성격이 있겠다 해서 욕을 그렇게 받아친 거지. 그러니까 일단 욕한 거는 제가 사과를 드리겠다고, 정말 죄송하다고, 뭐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죠 뭐. 그리고 그 복비 받을 것도 복비도 안 받는다고 제가 막 그렇게 해가지고 그 위기를 일단 모면을 했습니다. 진짜 죽다 살았습니다. 지금도 오금이 저린데 그걸 안 겪어본 사람은 모릅니다. 그러면서 그 중년 남성이 하는 말이, 너 이 새끼 진짜 조심하라고, 너 이 새끼 진짜 오늘 진짜 네가 조금이나 여기 와서 조금이나 저기 했으면 진짜 오늘 진짜 한 사건 했다고 진짜 막 그러면서 말을 하고 가더라고요. 부동산을 한 10년 넘게 하니까 별일을 다 겪습니다. 진짜 지금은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당시에는 겁이 진짜 많이 나더라고요. 사람이 몸뚱이가 우선이지 돈이야 그거 뭐 나중에 또 벌면 되잖아요. 그 어린 진짜 똘마니 같은 놈이 진짜 시키면 뭐 진짜 다 다굴 것 같은 표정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위기를 모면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도 잘한 것 같습니다. 좀 비굴했지만은 하여튼 이런 일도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 뭐냐, 열받으면 쫓아오라 했더니 쫓아오는 새끼 있더라. 그러니까 말 조심하고 욕 조심하십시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